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한 달 전에 윈드킹 방풍 작업을 했었어요. 근데 방풍 작업을 하고 나니까 방음 작업도 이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이제 방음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오늘 가서 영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근데 저처럼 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디지? 여기다. 오토앤아트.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천안에 있는 윈드킹 매장이에요. 인천보다 조금 더 넓네요. 천안점은 이렇게 네 대는 들어올 수 있는 크기에. 일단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이제 윈드킹 천안점은 보통 어떤 시공을 하고 계세요?
네, 저희는 이제 PPF, 썬팅, 방음, 뭐 윈드킹도 당연히 하고 있고요. 경보기, 뭐 undercoating, 황금도색, 네, 자동차의 전반적인 거.
어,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하시네요, 여기는. 이제 지금 하시는 작업이 뭐예요?
바퀴를 떼고 wheel house 커버를 분리한 다음에 이제 네, 요 커버를 분리를 하고 요 안쪽을 이제 클리닝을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패드를 붙일 거예요.
네. 이 커버요?
이쪽 차체 쪽에. 요 커버가 나오면 이제 이 바깥쪽으로 이제 신슐레이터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네네.
네, 이게 방음 패드인데, 네, 지금 순정을 보시면은 요만큼 붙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과감하게 잡아 뜯고 저희 걸로 더 크게 효과 좋게 씌워 드릴게요.
설정하고 이쪽에 이제 이물질을 일단 다 털겠습니다. 이런 모래들은 지금 다 제거를 세정 작업을 해야 돼요. 이물질 모래들 있잖아요.
네네.
패드가 잘 안 붙어요.
아.
에어로 다 불어내고요. 약품을 뿌리고요.
우와, 여러분 세차가 되었어요.
네.
굉장히 깨끗해졌네요.
이 정도로 그 신차의 본연의 모습대로 되돌아간 다음에 방음 패드를 붙여야만이 이 접착력이 훨씬 높아지겠죠.
아.
제가 이렇게 자동차 매장에 올 일이 사실 별로 없는데 이렇게 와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남자분들이 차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작업하는 중에도 막 계속 문의 전화 오고 또 사람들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사장님도 바쁘시고 그래가지고.
자, 이제 클리닝 끝났으면 이제 방음 요 패드를 붙일 거예요. 요거를 이제 클리닝 끝난 요 차체 쪽에다가 전부 다 마감을 할 겁니다.
음.
보시면 이제 요 이쪽 소리랑 여기 소리랑 달라요.
네.
여기는 좀 채워져 있는 느낌?
네.
요쪽 위주로 좀 많이 붙여주면 네, 효과가 좋아지겠죠.
접착력이 굉장히 강하네요.
네, 한번 붙으면 절대 안 떨어집니다. 그게 이제 알루미늄 고속으로 주행하실 때 이제 공명음이라고 있어요.
네.
약간 울리는 소리?
네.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 많이 느끼시고 그걸로 이제 괴로워하시거든요.
네. 어.
확실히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 효과를 많이 보십니다.
저도 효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만큼 해드리니까 아마 효과를 보실 거예요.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롤러 작업을 할 건데요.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붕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철판하고 완전히 밀착되게끔 지금 해주는 작업을 이제 할 겁니다.
다가 이렇게 열을 줘서 열을 주게 되면 이게 말랑말랑해지죠.
음.
접착의 성분들이 올라와요. 그 상태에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방음 패드가 안 떨어집니다.
아.
강판에는 모든 그 녹의 시작점은 이 끝단 부분이에요. 그래서 네, 방음 패드로 이쪽 안쪽으로 감싸서 방청 역할까지 좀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예.
요렇게 없는 차종들이 많이 있어요. 없는 차종들은 저희가 요 휀다 모양을 본떠 가지고 만들어 드리는데, 지금 이제 이 차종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되면은 방풍이 제대로 안 돼요. 소음이 나실 수 있고 휘파람 소리도 날 수 있고, 요 뒤쪽으로 안 움직이게 고정을 해 드릴게요.
네네.
네, 네, 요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가려서 방음 작업을 해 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뒷바퀴랑 많이 다르네요.
예, 구조가 좀 다르고 뒷바퀴보단 좀 많이 복잡하죠.
이제 신술 방음 흡음재거든요.
네.
네, 자, 이제 아까 카바를 벗겼었던 거에다가 이제 신술 작업이 전부 다 이렇게 됐습니다.
엄청 꼼꼼하게 들어갔네요, 다.
네, 네, 이렇게. 네, 요 작업을 하면은 공명음이 확실히 많이 해소가 됩니다.
여기가 바퀴가 들어가면 여기가 살짝 노출이 되겠네요.
네, 아주 살짝.
레드 컬러가. 어, 뭐 잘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러잖아요. 주행을 하면 이쪽에서 바람이 들어가요.
아,
그래서 휀다의 이 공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이쪽에서 들어가는 바람이 이쪽 도어 쪽으로 예, 들어가는 바람 소리가 적게 들리겠죠.
네. 짠, 이제 방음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원래는 제가 그냥 방음 작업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 방문한 김에 이제 PPF 필름 작업하고 앞에 전조등 엘이디 작업도 함께 진행을 할까 해요. 한 가지 작업만 하러 와도 옆에 막 다른 차들 작업하는 거 보면은 다른 것도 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작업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이거 약품을 바른 건가요?
약품에다가 이제 클레이버 작업을 한 거예요. 요 작업을.
오, <gasps> 여기 표면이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철분하고 타르 같은 것들을 네, 제거하는 작업. 네.
어.
이제 아까 약품 처리를 한 자리가 뭔가 조금 달라졌죠.
물이 안 닿는 건가?
예. 결국 이제 유분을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그래야 이제 필름이 확실하게 안착이 되고 뒤로 말아 넣었을 때 고정이 되거든요.
아. 여러분, 제 니롱이는 지금 주인을 잘 만나가지고 호강하고 있습니다. 이거 PPF 필름 작업을 하면은 주행 시에도 이제 뭐 돌이 튄다든지 이럴 때 자국이 나지 않고, 사실 손세차 안 하거든요. 기계 세차하거든요. 그럴 때 기스도 좀 덜 난다고 해가지고.
네, 이제 PPF 시공을 할 건데요. 저기 외부에서 하게 되면은 정전기 때문에 PPF 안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연무시설이 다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안에서 먼저 일부 분리를 하고 나가서 시공을 하겠습니다. 자, 도장면에다 대고 칼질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도장면에는 손상이 네, 생길 네, 위험 없습니다.
필름 성능이 좋은 것들은 이렇게 조금 쉽게 마감이 되고요. 연성이기 때문에 부착력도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저렴한 필름을 쓰시면 마감도 힘들고, 그리고 차후에 이제 시공이 끝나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필름이 다시 원위치를 찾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네, 하자가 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름이 이제 어떤 건지 네, 그런 것도 확인을 꼭 하시고 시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제가 사용한 PPF 필름은 오노프로라는 제품인데 이게 캐나다 제품인데 발수력도 좋고 황변하는 현상이 좀 적다고 해요. 이제 필름 작업이 끝났는데 여기 필름을 바른 부분하고 안 바른 부분하고 색상 면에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쪽이 이제 위에가 훨씬 광택이 많이 돌죠. 좀 더 선명한 블랙인 것 같아요. 필름을 붙인 부분이. 어, 지금 제 니롱이 현재 전조등 상태는 일반 순정이에요. 일반 할로겐 라이트인데 이렇게 켰을 때 야간 주행할 때 빛이 없는 데서는 주행하기 조금 힘들어서 어, 앞에 전조등도 엘이디로 지금 교체를 해볼게요. 지금 이쪽이 이제 엘이디 시공한 쪽이고 이쪽이 아직 순정 라이트예요. 자, 이제 양쪽 다 엘이디로 변경을 했고요. 확연하게 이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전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짠! 여러분, 드디어 저의 니롱이가 이제 환골탈태를 했어요. 어, 이거 필름 하나 붙였는데 지금 완전 새 차가 됐어요. 출시됐을 때보다 반짝반짝해. 장난 아니죠? 어, 이렇게 와가지고 방음하고 필름하고 또 이제 마지막 엘이디까지 해가지고 한 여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가면서 얼마나 방음 효과가 얼마나 될지 한번 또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현재 속도 백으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조용하긴 해요. 그리고 이제 차 안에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어, 가끔 제 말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노면 소음이나 이렇게 우웅하는 소리가 이제 니로가 하이브리드라서 조용한 편이긴 한데 확실히 이제 확실히 더 조용해졌어요. 이렇게 달릴 때 이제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이 줄어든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풍절음 시공만 할 때랑 그리고 노면 소음 시공만 할 때랑 이게 같이 시공을 해야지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노면만 했을 때는 바람 소리가 또 크게 들릴 수도 있고 또 이제 풍절음 시공만 하면은 아무래도 노면 소리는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두 가지 시공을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제가 확연하게 느끼는 것은 이제 아스팔트 도로를 달릴 때하고 지금 거의 시멘트를 달릴 때하고 차이를 크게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시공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